딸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동글동글, 동글동글 먼저 이렇게, 동글동글 먼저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동글. 딸기를 보니까 약간 세모나잖아요. 그쵸? 그쵸? 딸기를 보니까 약간 세모네요. 그래서 약간 세모나게 만들 거야.
저도 한번.
요렇게 요렇게 똑같이 만들어 봐봐. 똑같이 할 수 있겠어? 똑같이 만들어 봐봐. 약간 세모나게.
선생님 이거 좀 봐요.
약간 세모나게 이제 만들어줘 봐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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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꼭꼭꼭꼭 찍는 동안에 전조작근 운동이 돼서, 아, 너무 이쁘다. 전조작근 운동이 뭔지 알아, 얘들아?
몰라요.
손가락 근육 운동이 돼서 그림을 더 잘 그리는 어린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자꾸 콩콩콩콩 찍는 것도 재미없는 것 같아도 열심히 열심히 찍어보면 예쁜 딸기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요런 운동을 우리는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스티커 움직이고 스티커 붙이고 요런 것들도 손가락 근육 운동에 도움이 많이 돼요.
이거 너무 좋아. 물감이 제 왜 옆에 있어요?
응?
지은이 아까 물감 썼어요?
지훈이? 지훈이 아까 물감 쓰려고 그랬는데 물감을 못 썼죠? 지훈이 머리 꼭지 하나만 이정이가 만들어줄래?
네.
지훈이가 너무 꼼꼼하게 하지 않아도 돼, 지훈아. 완벽하지 않아도 돼. 약간 어린이 그림 같은 것도 잘하는 거야. 알았지? 이렇게.
이렇게 다.
아, 잘했어. 혼자서 너무 잘했다. 그래도 잘하면 기분이 좋긴 하지. 좋았어. 요만큼 가져가자, 우리. 요만큼은 싸야 돼, 요만큼은.
딱 그만큼.
코딱지보다는 아까.
선생님 코딱지를 봐주세요.
선생님 코딱지 이것보다는 요즘에 코 그죠 이렇게 세척하는 거 했더니 코딱지가 안 나오는 거 있지.
저도 코딱지 간대.
너 그래? 코 세척하는구나. 우리 딸기가 이렇게 딸기밭이 됐어. 6개나 만들어졌어. 와, 너무 예쁘다.
한번 만져볼까요?
그거 한번 빼볼래, 얘들아?
선생님.
아직 얘네 물이 있으니까 굳었다. 한번 빼보세요.
근데 긴장돼.
긴장되지? 괜찮아. 빼봐봐.
긴장돼. 쪼개졌어요.
잘못 만들어지면은 우리가 다시 만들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
저요.
잠깐만 괜찮아.
예!
와, 예쁘다. 근데 조금만 더 넣자.
요거요.
조금만 더 넣자. 얘는 물이 많아가지고 조금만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선생님, 요걸 또 물이 많아요, 좀.
응, 얘 조금만 더 넣을게.
선생님, 저도 좀만 더 나요?
응, 좀만 더 넣고. 자, 우리 이제 떡꼬치를 만들 거예요.
맛있겠다.
떡꼬치.
똑같이.
여기에다가 떡꼬치를 요렇게 요렇게 끼워 넣으면 돼, 얘들아.